<laughs> 안녕하세요 여러분, 영빈입니다. 이게 무슨 일인가 싶죠? 이게 웬 떡이야? 오늘의 TMI요. 나 가방 안 들고 온 줄 알았다. 나 가방 어딨지? 잠깐만요. 오늘의 TMI. 오늘의 TMI는 지금 여기는 숙소고요. 오늘의 TMI는 제가 본가 갔을 때 어머니가 등갈비랑 보쌈이랑 이렇게 해주셨는데 그 비법을 알아왔습니다. 그래서 밥은 보쌈과 등갈비와 갈치를 먹고 왔어요. 제가 갈치를 진짜 좋아하거든요. 근데 어머니가 또 갈치를 또 해주셔가지고 그래서 다음에는 한 음식만 하라고 했는데 이렇게 메뉴가 세 가지나 되니까 많이 못 먹겠더라고요. <clears throat> 이거 목걸이는 제가 한번 빼봤는데 한 번도 안 뺐다가 방금 숙소 와가지고 잠깐 빼고 씻고 네, 그랬답니다. 렌즈가 뿌예요? 습기가 차서 그런가? 근데 실제로 숙소가 좀 따뜻해가지고 나만 오면 좀 뿌연 것 같네? 뭐야? 진짜 뿌였네. 여러분들은 오늘 뭐 했습니까? 천 같은 걸로 닦아달라고요? 오, 좀 낫네. 천으로 닦으니까 좀 낫네요. 부모님이랑 밥 먹고 쇼핑했어요. 춥지는 않아요. 친구들이랑 있어요? 친구들이랑 있는데 방송 봐도 되나? 자, 안양 가서 좀 많이 먹었더니 오늘은 조금 뭐가 살짝 하겠지만 조금 살이 쪘네요. 그동안 좀 살 뺀다고 좀 관리를 했는데 아시잖아요. 원래 본가 가면은 살쪄오는 본가의 법칙. 어제 일찍은 아니고 어제 한 좀 늦은 오후에 갔다가 오늘 왔습니다. 아마 크리스마스 이브라 여러분들 방송 안 볼 줄 알았는데 그래도 꽤 보시네요. 근데 라이브 참여 요청을 하면 <laughs> 이게 다 보이는 거 아니에요? 사람들도? 나랑 같이 방송하면 다른 사람들도 다 보는 거 아니야?
아, 영균이랑 같이 첫눈 챌린지. 맞아요. 첫눈 챌린지를 제가 하자고 해서 영균이가 그래? 해가지고 제가 영균이한테 이런 챌린지가 있는데 해볼래? 했는데 응? 그래? 라고 해서 했습니다. 아, 재윤이가 첫눈 커버한 거 봤냐고요? 봤죠. 재윤이가 선견지명이 있었나 이걸 또 찍고 갔네요. 정말. 오늘도 아까 방금 재윤이랑 통화하고, 원래 어제 전화 왔었는데 어제는 제가 엄마랑 또 같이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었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어제는 전화를 못 받았고 오늘은 제가 방금 재윤이랑 통화하고 왔습니다. 오, 이재윤 복복복 해줘야겠는데요? 복복복. 아, 오늘 제설했대요. 저도 했어요. 저도 비록 소량이지만 빗자루 들고 이렇게 쓸고 염화칼슘 뿌리고 약간 PTSD라고 하죠? <laughs> 그런 게 또 와가지고 저도 빨리 복복복 해줘요. 저도 오늘 이브인데 보러 왔으니까 내일도 올게요. 근데 내일 언제 오지? 내일 여러분들 또 놀러 가면은 나 못 보잖아요. 미리 예고해달라고요? 그니까 내일 몇 시에 할까요? 몇 시에 하면 여러분들이 다 놀고 볼 수가 있지?
<laughs> 아침부터 저녁까지면 약간 <laughs> 방송이 아니라 뭘까요? <laughs> 그러면 아침부터 저녁까지 회사나 여기 있어야 되네요? <clears throat> 크리스마스에는 사랑하는 사람이랑 보내는 거라서 바로 방송 보는 중. 그러게요. 내일 월요일인데 또 휴일이라 짱 좋죠. 근데 이게 댓글이 조금 이상한 것 같아요. 저도 가끔 이렇게 댓글 쓰다 보면 제 댓글은 또 안 보이더라고요. 아니, 어떤 분이 자기 댓글이 안 보인대요. 그래서 나도 그랬다 라는 얘기를 했습니다. 그러니까요. 인스타는 댓글이 다 보이진 않는 것 같아요. 저도 저번에 제가 한번 댓글 달았었는데 안 보이더라고요. 제가 오늘 아까 저녁에 밥 먹고 오늘이 쓰레기 버리는 날이라서 집에 있는 쓰레기 분리수거하고 왔거든요. 근데 이제 겉옷을 입고 나가잖아요. 그리고 다시 이제 집에 들어갔는데 <laughs> 자몽이가 한 일주일 만에 본 사람처럼 또 이렇게 막 난리를 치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봤을 땐 자몽이가 <laughs> 그냥 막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. 형이 어디 안 가고 다시 왔구나. 혹은 진짜 또 왔나? 약간 이런 느낌? 내 목소리 좋다고요? 감사합니다. 목소리가 변형돼서 들린다고요? 왜요? 아, 어제 가족들이랑 그거 영화 봤어요. 그, 아, 그래요? 그러면 차라리 유튜브 라이브를 잠깐 켤까요? 제가 막 길게 라이브를 할 생각은 아니었는데. 아니, 아유, 담당관님, 보고 계십니까? 아, 또 부끄럽게. 아, 저희 그 군대에 있을 때 저희 간부님 중에 제가 실명은 말씀을 못 드리고, 어떤 이 병사들의 고충을 너무 잘 알고 뭔가 좀 더 그런 깊숙이 챙겨주는 간부님이 계셨는데, 약간 사촌 누나 같았어요. 그런 거 있잖아요. 야, 청소 좀 해. 좀 그러니까 그런 환경적인 부분을 좀 챙겨주셨던 간부님인데, 간부님은 아마 지금 전역하셨어요. 저랑 비슷한 시기에 전역을 하셨는데 간부님이 메시지가 왔어요. SNS로, 톡으로 방송 보고 계신다고 <laughs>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해주셨는데, 아유, 또 우리 간부님이 방송을 보고 계시네요. <clears throat> 막 그런 거 있잖아요. 가끔 뭔가 꼭, 꼭 정말 뭔가가 필요한 순간이 있거든요. 뭐 예를 들어 부대 시설에 꼭 필요한 어떤 게 있으면 뭔가 짐이 너무 많을 때가 있어요. 그럴 때마다 정말 힘들어하는 이렇게 병사들을 잘 헤아려서 잘 이렇게 또 뭔가 이 마음을 달래주셨었는데 참 생각이 많네요. <laughs> 잘 지내십니까? 그리고 뭔가 간부님들이 어쨌든 저보다 훨씬 이 군대라는 시스템을 더 많이 알고, 또 거기서는 어쨌든 저보다 나이가 어려도 선배인 거잖아요. 직급이 당연히 높고. 그래서 뭐 저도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전혀 신경을 안 썼지만 오히려 저보다 나이가 어린 간부님도 되게 자연스럽게 대해주셨었고, 오히려 반대로 제가 그 간부님한테 좀 고민 상담 같은 걸 했었거든요. 생각이 나네요. 참 나이가 중요한 건 아니에요. 확실히 그 어떤 곳을 가든 거기에 더 오래 있던 사람한테서 제가 배울 점은 분명히 있으니까 제가 많이 배우고 많이 의지하고, 저는 제가 군대 가서 진짜 잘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생각보다 그렇게 잘하진 않았어가지고. 복화술 배우고 있냐고요? <clears throat> 여러모로 사실 이 안에 든 거는 살짝 알코올입니다. 뭐 마시는지 궁금해하는데 커피도 차도 아닙니다. 하이볼이에요, 하이볼. 하이볼 먹고 있어요. <clears throat> 먹고 일찍 자야죠. <laughs> 크리스마스잖아요. 크리스마스니까 약간 기분 내기 위해서. 목소리 설정. 컵을 자세히 보여달라고요? 이거 저희 컵이에요. SF9. 내가 쓴 게 있을 텐데. 좋은 것만 보고 좋은 것만 듣는 우리 판타지가 되었으면 해요. 항상 행복과 행운이 가득하길. 좋은 것만 보고 좋은 것만 듣고 있어요? <laughs> 아니 <laughs> 멘트가 조금, 이게 글씨로 쓸 땐 괜찮았거든요? 근데 이거를 입으로, 목소리로 뱉으니까 조금 그러네요. 좋은 것만 보고 좋은 것만 듣고 있어요?
근데 궁금한 게 그 닉네임이 영어인 분들 중에 진짜 외국 분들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. 근데 한국말을 되게 잘하시네요. 그 이렇게 프로필이 살짝 보이거든요. 근데 되게 한국말을 되게 잘하세요. 신기하다. 제가 닉네임은 불러드릴 순 없지만 또 일본에 와주세요라고 하면 일본 분이신 거잖아요. 신기하다. 어떻게 이렇게 한국말을 또 잘 배우셨지? 얼굴 좀 빨개지죠? <laughs> 좋은 아침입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브라질입니다. Hi 브라질. 감사합니다. 근데 진짜 한국어를 또 이렇게 또 배워서 소통하려는 그 마음이 너무 감사합니다. 근데 저는 맥주를 조금 좋아하긴 하는데 맥주는 배가 불러서 널 위해 한국어를 배우는 거양 복복. <laughs> 뭐야, 상혁이도 라이브 하고 있어요? 아, 그래요? 그러면 저는 조금만 쉬었다가 다시 오겠습니다. 저도 이따 가능하면 유튜브 라이브로 올게요. 크리스마스 이브라서 잠깐 인사할까 해서 왔었는데 <laughs> 이따가 또 올게요. 재밌게 보고 저는 이따가 또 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